이번 시간은 베풀다 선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선고, 선언, 선전, 선포 이럴 때 사용하는 글자입니다. 이 글자는 그 속성이 형성으로서 형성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어떤 글자들이 결합을 해서 이 베풀다 선을 만들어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풀다 선이란 글자를 가만히 보시면 윗부분에 이런 모양의 부수 글자가 하나 보이시죠? 이 부수 글자를 중심으로 위아래로 나눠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윗부분 그리고 아랫부분 이렇게 위아래가 결합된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윗부분은 이게 뭐냐면 이것은 우리가 부수 시간에 공부했었던 집면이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집면. 자, 우리가 거주하는 그 집을 나타내죠. 자, 그래서 그 거주하는 집을 나타내는 집면이라는 부수 글자고, 아랫부분은 이게 뭐냐, 이 글자는 어떤 글자냐면 굉장히 재밌는 글자입니다. 자, 이중음을 가진 글자예요. 이중음. 그래서 음이 두 개란 소리입니다. 음이 두 개. 그래서 첫 번째 음은 긍이라는 음이 있어요. 긍. 자, 긍이라는 음이 있고 또 하나는 베풀다 선처럼 선이라는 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긍이라고 할 때는 어떤 뜻이냐? 뻗치다 긍이라고 합니다. 뻗치다 긍. 뭔가가 뻗치는 겁니다. 그건 다음에 다른 글자를 설명할 때 설명을 드리겠고, 여기서는 펴다 선이라고 할 때, 선이라고 발음할 때는, 음이 될 때는 그 뜻이 펴다입니다. 펴다. 자, 뭔가를 펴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윗부분의 이 한 획은 윗사람입니다. 윗사람. 윗사람이고 요 아랫부분의 한 획은 이게 뭐냐면 아랫사람이에요. 그래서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자신의 뜻을 펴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것은 말입니다. 말. 가로되 왈로 해석할 경우입니다. 자, 그래서 윗사람이 말로써 자기의 뜻을 아랫사람에게 펴다라는 거예요. 펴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베풀다 선이란 요 글자에서는 요게 펴다 선으로 결합이 됐기 때문에 자신의 의견을 펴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이 베풀다 선이란 이 글자는 집과 펴다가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입니다. 집과 펴다가 결합해서 베풀다. 좀 뭔가 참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자, 그러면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해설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풀다 선은 임금이 대궐에서 조서를 내려 정사를 펴는 겁니다. 정사를 펴는 선정전에서 임금이 정사를 베풀다는 뜻이며, 백성이 지켜야 할 일을 알리다, 널리 펴다는 뜻이다. 자, 그런 겁니다. 결국엔 여기서 나온 이 집이라는 것은 우리 일반 백성들이 사는 집이 아니라 임금님이 사는 그 대궐을 의미합니다. 임금님이 사는 집. 자, 거기가 바로 대궐이죠. 그 대궐에서 임금님이, 윗사람이 누굽니까? 당연히 임금님이죠. 대궐에서의 윗사람이니까. 임금님이 아랫사람, 즉 신하들에게 임금님의 그러한 생각, 그런 것을 펴다는 겁니다. 자, 그게 바로 정사를 베푸는 겁니다. 그 정사를. 그냥 자기의 쓸데없는 개인적인 생각을 펴는 게 아니라 나라를 위한 생각을 펴는 겁니다. 나라를 위한 생각. 자, 그게 바로 정사를 베풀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임금님이 자신의 생각을 펴는 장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것은 사극의 한 장면인데, 이 사진에서 보시면 여기 임금님이 보이시죠? 자, 임금님이 계시고 쭉 신하들이 이렇게 나란히 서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데서 임금님 자신의 뜻을 펼치는 겁니다. 자, 이번에 우리나라의 국정 방향은 하면서 자신의 생각을 쭉 펴시겠죠. 자, 그러면 신하들이 그걸 듣고 이행을 하거나 아니면 보완할 것이 있으면 다시 아르고 이러면서 정책을 만들어 가는 거겠죠. 자, 이렇게 대궐 안에서, 이게 대궐 아니겠습니까? 대궐에서 윗사람, 즉 임금님이 아랫사람, 신하들에게 정사를 펴다, 자신의 뜻을 펴다. 그리고 임금님은 이렇게 하는 것이 결국엔 정사를 베풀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요즘에는 이렇게 임금님이 직접 자신의 뜻을 펼치는 모습 볼 수가 없죠. 자, 그럼 뭘 볼 수 있냐? 이렇게 대통령이 기자회견이나 어떠한 그 발표 자리에서 정책 방향에 대해서 발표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신의 정책 방향과 국정 운영 방향에 대해서 전달할 때마다, 이런 뜻을 펼 때마다 베풀다, 선이란 글자를 여러분들이 연상을 하시거나 아니면 조금 전에 봤었던 이런 사극에서 임금님이 직접 신하들에게 자신의 뜻을 펼치는 모습을 볼 때마다 베풀다, 선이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베풀다, 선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